이거를 요렇게 드셔야 돼요. 요렇게. 요렇게. 과자 체크 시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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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주 오늘따라 과자 체크가 안 돼.
네, 됐다. 다섯 개. 에이, 됐다. 슬리브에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쓰레기였네. 지금 포카는 안 보고 카메라만 보고 있어가지고. 어. 내가 좋아하는 순위대로 넣어볼게요. 됐다. 이렇게 너무 사랑해요, 아이브. <laughs> 제가 이걸 되게 어렵게 구했어요. 배민이랑 쿠팡이츠에서도 해봤는데 이 포카가 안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어쩌고 저쩌고 샬라샬라 해가지고 다행히 포카를 받는 데에서 주문을 해서, 네, 꼭 파파존스 어플을 깔아서 주문을 하셔야 돼요. 이게 배민이나 그런 데에서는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꼭 쿠팡이츠, 배민, 요기요 이런 데서 시키지 마시고요. 꼭 파파존스 앱에서 시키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이렇게 포카를 깡 해보고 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솔직히 제 영상이 조회수가 별로 안 <laughs> 일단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요. 아, 이거 바인더에 넣는 거 촬영해야 되겠다. 이거를 일단 잠시 넣어놓고 바인더. 어휴, 바인더 너무 커요. 어, 뭐야. 어, 내 조명을 가리잖아. 조명을 차라리 여기다 놔야 되겠다. 이게 유진, 아, 진짜 포카? 아, 답답해. 조명 치워. 차라리. 음.